오늘은 재림신앙과 성도의 삶이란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. 사람들은 재앙이 없을 것이라고 생각하거나 죄를 지어도 큰 문제가 없다고 생각합니다. 그러나 이 하나님의 심판은 반드시 있으며 예고 없이 임합니다. 우리가 그 심판 가운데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을 믿는 믿음만이 하나님의 심판을 피하는 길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. 성도는 다 빛의 자녀라고 합니다. 우리가 이 빛에 속한 이유는 우리가 믿는 예수님께서 빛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 빛 대신 예수를 따르는 우리는 어둠의 권세를 물리치고 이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. 지금 나라도 지금 어둠의 세력이 크작하거든요. 빛 대신 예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비춰주시고 하면 반드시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. 그 빛 대신 예수님께 속한 자녀들이 살아갈 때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에 관해서 오늘 성경 본문이 말씀하고 있는 게 몇 가지 있습니다. 그 중에 하나는 바로 깨어 정신을 차리라 하는 거예요. 정신 차리다는 말은 영어 성경에는 control yourself, 내 자신을 주의하고 각성하라는 거예요. 마지막 때에 재림의 소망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스스로를 잘 조정하라는 것입니다. 영적으로 너무 심하게 잠들어 있으면 뭔 일이 일어나는지 모르는 거예요. 지금 우리나라가 이 대통령이 탄핵이 되느냐 마느냐 기로에, 이거는 대통령 한 사람의 문제가 결코 아니죠. 대한민국이 자유민주주의 체제로 계속 발전하면서 나아가느냐, 종북주의자들이 몰아가는 그 길로 가느냐, 이 두 갈림길에 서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는 거 아니겠습니까? 어떤 분들은 교회에서 왜 자꾸 그런 얘기 하냐, 예수님 믿고 평화롭게 지내고 하면 되는데 자고 있는 거예요. 정신을 차리고 나라를 위해서 영적 싸움과 기도의 방향에 있어서는 한 목소리를 내야 될 줄로 믿습니다. 오늘 본문은 이 재림 신앙과 함께 현재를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대해서 또 말씀하고 있습니다. 첫 번째는 항상 기뻐하라. 기쁨은 감정이에요. 내가 기쁜 일이 생기면 나도 모르게 기쁜 감정이 저절로 훅 드는 거거든요. 근데 기뻐하라 이렇게 명령을 하고 있어요. 그 말은 사실 기뻐하지 않는 상황이 온다 하더라도 기뻐하라고 하는 것이죠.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로 우리가 주님 앞에 설 수 있고 구원받은 줄로 믿습니다. 그것을 생각해 볼 때 우리가 크게 기뻐하는 환경이 안 보이다 하더라도 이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님 바라보며 기뻐 할 수 있는 것이죠. 그러므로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의 힘과 방패가 되기 때문에 기뻐하는 줄로 믿습니다. 둘째는 쉬지 말고 기도하라. 밥을 먹든 잠을 자든 일을 하든 뭘 하든지 간에 기도하라는 거예요. 우리가 하나님 앞에 면전의식을 가지고 콜하면 돼요. 내가 주님 앞에 있다. 무엇을 하든지 항상 매순간 기도하면서 나아가는 것이죠. 마귀의 공격을 물리치는 이 영적인 싸움의 비결도 바로 기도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. 셋째는 범사에 감사하라. 감사는 thank you죠. 영어에 생각하다 think 어원이 같습니다. 감사는 감사의 제목을 늘 생각하는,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없는 환경 가운데에서도 감사의 제목을 찾아보는 거죠. 범사라는 건 모든 일 아니겠습니까? 모든 일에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러한 삶의 태도를 가져야 되는데 이것은 어떻게 가능하냐? 우리 안에 성령의 불이 타고 있을 때 가능하다라는 거예요. 소멸한다라는 말은 이제 꺼진다라는 말이 있는데요. 불이 타고 있는 데다가 물 같은 거로 끼얹어 완전히 꺼버린다라는 거예요. 우리가 죄악으로 나아가거나 시험 가운데 걸려 있으면은 이 성령의 불이 꺼지는 거죠. 성령의 불은 꺼트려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. 어느 순간 영적 슬럼프에 빠져들면은 성령 충만으로 회복하고 싶은데 이게 잘 불이 안 붙어요. 그러면 어떻게 해요? 불 있는 대로 가야 돼요. 요즘 부흥회 하고 있잖아요. 열심히 참석하셔서 기도하고 응답받고 성령의 불이 타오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. 성령의 불이 붙으려면 내 안에 이 죄를 하나님 앞에 드러내놓고 회개하고 그것을 깨끗하게 치운 다음에 성령의 불이 붙어 나가는 거예요. 마지막 날 심판이 임하면 믿지 않는 사람들은 두려워 떨지만 우린 빛의 자녀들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하는 소망 가운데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.